오케이, 4배율. 치크 패드 없니 너? 아, 치크 패드 없네 이 새끼.
치크 패드 여기 있어.
소염기라도 갖다 끼고 연막탄, 수류탄 다 뺏어 끼고. 얘 스크스였네.
여기 또 있어요.
M4 좀 갖다 끼고.
또 발소리, 야, 또 발소리.
야, 씨발, 잠깐만. 뭐야? 어디야?
내 앞에.
아, 확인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안돼!
잡아줘, 잡아줘, 잡아줘.
아, 씨발. 아, 씨, 그렇게 싸우면 어떡해.
얘 수류탄 던질라 그랬어. 숨 붙이는 중? 얘 아니나?
폭.
야! 오!
나이스.
잘했다.
아, 폭탄 뭐, 기깔나죠.
어, 잘 던졌네.
연막을 여기다 까.